설교 초반부터 좀 재미없는 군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강원도 철원에서 군복무를 했거든요. 최전방 부대였고, 그래서 그런지 근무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있었는데, 철책 근처에서는 긴장감을 유발하는 여러 사건들이 비일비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전에는 몰랐다가 가까이서 그 장면들을 직접 보니까 비일비재함이 딱 느껴졌던 거죠. 어느 날은 제가 경계 근무를 나갔다가 들어오는 길이었는데 생활관 안에서 사람들이 뉴스를 보고 있었습니다. 뉴스에 나오는 소식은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했다라는 소식이었어요. 그래서 그 장면을 본 한 어떤 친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이제 곧 전쟁 나겠는데? 북한이 미사일 쐈던 건 굉장히 비일비재했었던 일이었고, 군대에서 전쟁이라는 단어도 사실 쉽게 접하는 단어였는데, 그리고 그 친구도 진짜 전쟁이 날 거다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한 말도 아니고 그냥 그만큼 좀 위협이 된다라는 정도의 말이었는데, 그날 그 순간 그 말이 제 가슴팍에 꽉 깊이 이렇게 박히더라고요. 이상하게 가슴이 철커덕 내려앉는 그런 것을 경험했습니다. 전쟁? 아, 죽으면 어쩌지? 총에 맞으면 아플까? 폭탄에 맞으면 내가 고통을 느낄까? 아니면 고통도 느끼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죽을까? 이제 가족은 못 보는 건가? 20살 젊은 나이에 죽으면 좀 아까운데, 이런 별의별 생각들이 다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처음으로 제 인생 가운데 죽음이라는 단어를 진지하게 생각해 봤던 것 같습니다. 죽음은 생각보다 가까이 있구나. 나도 죽음을 피해갈 수는 없겠구나. 이거를 느꼈던 거죠. 사실 얼마 후에 이 북한의 도발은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잠잠해졌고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우리의 일상이죠. 오르락 내리락 하는, 때로는 기쁘고 때로는 슬프고 때로는 행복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아프기도 한, 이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의 고백을 보면서 다윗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다윗도 생사의 갈림길을 눈앞에 두고 많이 두려웠겠구나라는 것들을 느꼈던 거죠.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러한 단어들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1절에 보면 사람들이 나를 삼키려고 나를 압제한다. 그리고 2절에도 보시면 나를 삼키려 한다라고 얘기하고, 5절에는 내가 한 말들을 곡해한다 라는 고백도 등장하고요. 6절에 보시면 내 생명을 엿보고 있는 그 원수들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죠.
이런 단어들만 보더라도 다윗이 정말 힘들고 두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음을 우리는 충분히 유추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에워싼 이 죽음의 그림자는 오르락 내리락하는, 잠깐 왔다 사라지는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1절과 2절에 보시면 다윗은 반복해서 종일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2절에서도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한다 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죠. 몇 분, 몇 시간, 몇 날 며칠 이런 게 아니라 하루 종일 매일매일 나를 압제하는 이 원수의 공격이 끊어지지 않고 내 주변을 에워싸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오늘 시편 56편 표제에 보시면 시편의 제목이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에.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 왕을 피해서 이방 땅인 블레셋, 특별히 가드라는 지역으로 도망친 상황입니다. 혹시 가드가 어떤 곳인지 아십니까? 다윗이 죽였던 골리앗의 고향이 바로 이 가드였습니다. 완전 원수의 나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 원수의 나라 블레셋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지금 혼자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수백 명의 군인들이 다윗과 함께 있었고 다윗을 따르고 있는, 어떻게 보면 그 군대의 책임자였죠. 아마도 그 당시에는 전쟁이 비일비재했었고 군인이 귀했었기 때문에 수백 명의 군인과 함께 블레셋 땅으로 가면은 블레셋 왕이 나를 받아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아마도 다윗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블레셋으로 갔던 거죠. 또 어찌 보면 내 한순간의 선택으로 나를 따르는 수백 명의 사람들이 한순간에 몰살당할 수 있는, 이 사람들의 운명이 달려있는 엄청난 부담감 그리고 압박감이 다윗을 짓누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가드왕 아기스가 이 다윗을 알아봤던 거예요. 그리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죠. 할 수 없이 이 아기스 왕 앞에서 다윗은 미치광이인 척합니다. 그리고 침을 질질 흘리죠. 그래서 아기스 왕은 미치광이가 부족해서 나한테 데리고 온 것이냐 하면서 그 미치광이인 척한 다윗을 내쫓아냅니다. 다윗이 얼마나 창피하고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얼마나 굴욕적이에요. 얼마나 치욕스럽습니까?
그래서 5절 6절에 보면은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의 말들을 곡해했고 또 그들의 생각은 사악했고 계속해서 다윗의 발자취를 지켜보며 경계하고 있는 그걸 다윗이 느낀 거죠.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정말 깊은 절망, 두려움이 다윗을 짓눌렀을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 원수를 만날지 모르고 마치 내 발자취가 다 드러나는 것 같은, 그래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언제 죽어도 당연한 이런 상황 가운데 다윗이 놓여져 있던 것이죠. 자신을 죽이려고 이스라엘 끝까지 쫓아왔었던 사울 왕, 그래서 할 수 없이 원수 중에 원수인 블레셋, 그것도 가드 왕에게 갈 수밖에 없는 상황, 거기서도 죽음의 그림자를 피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오늘 이 시를 다윗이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지금 처한 자신의 상황을 가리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는 날에는. 다윗은 지금 자신의 상황을 가리켜 내가 두려워하는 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다윗의 상황을 너무나 잘 표현하고 있는 한 문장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이요, 곧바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실 문장 자체만 놓고 보면은 엄청난 모순입니다. 두려워하는 날에는 두려워해야죠. 그래야 앞뒤가 맞는 거죠. 내 주변에 두려워하는 요소들이 산적해 있으니까 두려워하는 거 당연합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내가 두려워하는 그날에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잘 보시면은요, 두려워하는 날에 그 두려움이 사라졌기 때문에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다, 이 말이 아니에요. 두려워하는 날을 두려워하는 날 되게 만들었던 두려움의 요소들은 아직 다윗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의 요소들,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 원수들의 그 두려움들을 두려움으로 받아들이지 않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다윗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일까요? 두려워하는 날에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두려워하는 날에는 이 문장과 4절에 우리가 방금 봤었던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이 표현 사이에 있는 고백을 우리가 좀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3절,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56편 3절 4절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3절과 이 4절 사이에 보시면은요, 의지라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해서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죠. 곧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다윗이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면 두렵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 사랑하는 성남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라는 이 모순의 고백이 더 이상 모순이 아니라 가장 합리적인 고백이 되는 거죠. 하나님만을 의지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그 두려움의 멍에를 완전히 벗어버리시고, 또 나를 짓누르는 괴로움, 또 외로움, 아픔, 속상함, 억울함, 답답함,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모두 다 떨쳐버리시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건 무엇일까요? 어떤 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걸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또 하나님을 의지하길 원합니다, 이런 기도의 고백을 많이 하잖아요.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일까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무엇인가, 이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서 이 의지라는 말이 어떻게 사용되었는가 좀 살펴봤는데, 신명기에 보니까 좀 의지라는 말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먼저 신명기 11장 22절에 그에게 의지하면 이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신명기 13장 4절에도 보시면은 그를 의지하면 이라고 고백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를 의지하며라고 고백하죠. 그리고 신명기 30장에 가서도요, 한 번 더 나타납니다. 그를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고백이 공통적으로 등장하는데, 이 의지하다라는 고백과 함께 등장하는 말이 한 가지 더 있더라고요. 혹시 발견하셨나요? 바로 여호와의 말씀과 이 의지가 함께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아까 봤던 신명기 11장 22절에 보시면은 명령 그리고 도, 그것을 행해서 그를 의지한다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명기 13장 4절에서도 그의 명령, 그의 목소리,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고백해요. 그리고 신명기 30장에서도요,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의지한다라는 것은 무언가 이렇게 기대는 거잖아요. 바로 여호와의 말씀에 근거해서 기대는 것, 이것이 바로 의지라는 것이죠. 이러한 시각으로 오늘 본문에서도 의지하다라는 이 말이 여호와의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4절 말씀을, 오늘 본문 56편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한 다음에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시인은 고백합니다. 사실 본문에 등장하는 말씀을 찬송한다라는 거는 조금 어색한 문장이잖아요. 왜 말씀을 찬송해요? 하나님을 찬송해야지. 결국에 이 고백은 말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고백인 거죠. 그만큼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음을 오늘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의지한다라는 말은 곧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과 같은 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실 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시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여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실제적으로 기대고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이죠.
다윗도 이렇게 자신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날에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다. 말씀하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두려워하지 않겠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마지막 13절에 보면 다윗은 이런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의 약속을 근거해서 버텨낸 그것을 볼 수 있죠. 13절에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생명을 사망으로부터 건지시고 하나님 앞 곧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을 의지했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두려워하는 날에 두려워하지 않았던 다윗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밤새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어부였고 평생 물고기를 잡아왔던 전문가였는데 비전문가이신 목수이신 예수님께서 깊은 데에 가서 그물을 다시 내리라는 말씀하신 것에 순종하죠. 그때 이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누가복음 5장에 보시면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주의 말씀에 의지한 제자들을 만나게 되죠. 그렇게 하니까 6절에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 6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주의 말씀에 의지하니까, 그 말씀을 하신 예수님께 의지하니까 그물이 찢어지게 많이 접한 그 풍성함의 은혜를 제자들이 누렸었던 것이죠. 말씀을 통해서 전능하신 예수님을 의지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셔서 두려워하는 날에 두렵지 않게 하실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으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두려워하는 날에 두려움을 두려움으로 느껴지지 않는 비결. 첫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바로 여호와께 아뢰는 것입니다. 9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해요. 우리 오늘 본문 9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본문에 보시면 내가 아뢰는 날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두려워하는 날에 그 두려움을 두려움으로 느끼지 않는 비결은 그 두려운 날을 아뢰는 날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알게 됐다라고 다윗이 고백하죠. 이 말씀을 다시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아뢰는 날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한 날에 원수들이 나로부터 물러갔습니다. 기도의 응답이겠죠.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그제서야 내가 하나님이 나의 편이심을 알았다. 그 전까지는 몰랐는데 이제야 알게 되었다. 이 의미가 맞는 걸까요? 이런 건 아니겠죠. 이 고백은 원래 하나님이 내 편이셨고 나를 항상 인도해 주시는 분이셨는데 이 일로 분명해졌다. 이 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확실해졌구나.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이 말씀의 의도에 담긴 의미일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하나님 앞에 아뢰며 나아갈 텐데, 원래 우리와 동행하셨고 우리의 편으로 우리를 늘 돕고 계시는 그 주님의 손길이 조금 더 명확하게 분명하게 보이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우리 아까 찬양에서도 고백했죠. 예수 우리와 늘 함께 하시네. 그런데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 우리와 늘 동행하심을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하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뢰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아뢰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분명하게 깨닫길 원하십니다. 조나단 에드워즈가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기 전에 우리의 기도를 듣고 싶어 하신다. 그분은 마치 우리의 기도에 설득되시는 것처럼 기도를 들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원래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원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가지신 계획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계획인지 이걸 하나님 앞에 묻는 과정을 원하신다라는 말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치 설득되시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기대한다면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대할 때 하나님의 뜻, 우리를 향해 갖고 계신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만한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하나님의 생각을 바꾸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착각이겠죠. 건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길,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앞에 아뢰합시다. 그렇게 할 때 다윗이 블레셋 가운데 목숨을 건질 수 있었고 400명가량의 군인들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었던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바르게 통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뢰어야 합니다. 그럼 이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동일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힘들어도 기도해야 합니다. 아파도 기도해야 합니다. 죽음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해 올 때 기도해야 합니다. 코로나19가 다시 확산되는 것 같고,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도 아프고 또 아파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또 두려워할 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교육부 예배가 이번 주에 다시 재개되고 다음 주까지 순차적으로 재개될 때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설득되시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기도하며 또 아뢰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눈물, 우리의 이 아픔 하나도 놓치지 않으시고 전부 거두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다윗도 이런 고백을 하거든요. 8절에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나의 유리함, 유리했다라는 것은 방황한 그 다윗의 삶을 가리키겠죠. 그 방황했었던, 이방 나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그 다윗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다 계산하고 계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때 흘렸던 눈물들 주님께서 다 거두어 가셔서 주님의 눈물병에 다 담아두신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책에 다 기록해 두셨다라고 고백하죠. 왜 병에 담아두시고 왜 책에 기록합니까? 성도들의 이 눈물을 결코 헛되게 버리지 않으시겠다는 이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긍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애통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긍휼이 오늘 지금 우리에게 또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대학교를 다닐 때 굉장히 후회되는 한 가지의 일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체력적으로도 조금 지쳐 있었고 마음도 좀 많이 힘들었고 영적으로도 굉장히 피폐해져 있었습니다. 그날 강의가 다 끝난 다음에 오후 늦은 시간에 제가 섬기고 있었던 동아리 방으로 제가 갔습니다. 그렇게 강의가 끝난 다음에 그냥 동아리 방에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교제도 하고 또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또 시간이 맞으면 저녁도 같이 먹고 이런 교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 좀 만나고 싶어서 위로도 받고 또 지쳐 있으니까 스트레스를 좀 풀고 싶은 마음이 저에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갔는데 하필 그날 그 동아리 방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내 앞에 무릎을 꿇고 나한테 좀 아뢰지 않겠니? 너 힘든 거 좀 나한테 고백하지 않겠니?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제가 후회하는 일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이 한쪽의 마음은 기도하고 싶었는데 또 이 반대쪽에 있었던 저의 이 약한 심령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너 약해 빠져가지고 이런 작은 힘든 일도 이겨내지 못하고 결국 무릎 꿇으려고 그래? 이것도 못 이겨내? 이런 악한 마음이 제 마음 가운데 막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했던 거죠. 하나님이 주셨던 좋은 마음에 순종한 것이 아니라 악한 사탄 마귀가 우리의 마음 한가운데 침투해오는 그 마음에 제가 굴복했었던 거죠. 그런데요, 그 이후로 기도를 해야 할 때마다 그때 그 사건이 계속 떠올라요. 지금도 계속 떠오릅니다. 아, 그때 좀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 좀 할 걸.
기도했다면 그때 그 아픔들, 그때 그 눈물들 주님께서 주님의 병에 담으시고 내게 좀 긍휼을 베풀어 주셨을 텐데, 내 삶의 방향이 좀 달라졌을 텐데, 바로 기도하지 못했었던 저의 연약함이 일평생 저에게 후회가 되는 거죠. 그때 이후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교훈이 한 가지 있는데, 기도는 지금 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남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기도는 지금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주셨을 때 하나님 앞에 바로 아뢰는 것입니다. 지금이 기도하기 가장 좋은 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를 해야만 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이 지금이라는 단어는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실천해야 할 결단이 되어야만 합니다. 특별히 오늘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특별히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한 두려워하는 날이었다라면, 좀 답답한 날이었다라면은 그 날을 우리가 좀 아뢰는 날로 바꾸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아뢰는 날로 바꾸어 나아가며 기도할 때에 우리의 눈물을 주의 눈물병에 담으시고 주의 책에 온전히 기록하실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